우리 김 총재님이 지금 내일 모레 88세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기 전 재산을 털어가면서 사재를 털어가면서 무궁화운동을 천만 그루 심기 운동도 하시고 몸이 지금 안 좋으시지만 그래도 무궁화를 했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셨듯이 무궁화를 했기 때문에 죽었다가 살아났다. 그런 말씀도 하셨는데 하여튼 우리나라 꽃인 무궁화를 좀 힘을 합쳐서 제2의 부흥을 시킬 수 있도록 나라하고 같이 합심을 합시다. 그 다음에는 우리 박수정 교수님이 간단하게 축사 한번 해주십니다. 네. 자, 박수.
귀하신 발걸음 정말 옮겨주신 분들 정말 사랑합니다. 우리가 사랑이 없이 어찌 오늘 이 뜨거운 여름에 무궁화 심는 식재 행사를 하며 무궁화 동산 조성식 이거를 용감하게 시도하시는 우리 정말 정말 사랑하고 존경한단 말을 듬뿍 담아주고 싶은 우리 김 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먼저 보내드리고 감사합니다. 사랑이 참 중요하죠. 폭넓게 생각해서 꽃사랑이고 첫째 사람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 그래서 사랑 시를 하나, 저는 시인이니까 시로 답하겠습니다. 하늘이 주신 그 첫사랑 회복을 해야 되는지, 원망의 시인지 역사의 소용돌이인지 아직도 영문 밖은 시끄럽기만 하는데 오늘 같은 날 무궁화 식재를 합니다. 하늘에 사랑 올리면서 그 참사랑 어디에가 찾느냐 묻고 싶습니다. 하늘에 묻고 싶습니다. 깊은 바다에 묻고 싶네요. 땅을 파고 물어보고 싶네요. 아니, 돌 속에도 물어보고 싶네요. 하늘은 그 마음 보여줄 듯 하면서도 너무나 침묵하시어 안 내어 보이시고, 바다는 거친 물결로 그 가슴을 가릴 뿐 그 마음 또한 무엇인 줄 말하지 않네. 땅은 해마다 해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손길에 그 무궁화 뿌리 깊이 심고 있건만 그 마음 무엇인 줄 아직도 말하지 않네. 돌은 바위는 너무나 굳어 우리네 눈으로 우리네 몸으로도 들여다볼 수가 없네. 다만 하나 있지요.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 방글방글 웃고 있을 때 그리운 사람들이 서로 만나 껴안고 그 눈동자에 그리움이 불탈 줄 알 때 이웃이 이웃을 정말로 사랑할 때 겨레가 겨레끼리 정말로 사랑할 때 그 하늘이 준 첫사랑 회복은 조촐하게 샘솟아난다 하오. 마지막 결정은 하늘이 내린다 하오. 감사합니다.